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음, 마음을 모으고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않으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베드로 전서의 저자인 베드로는 이 편지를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일 장 일 절에서 흩어진 나그네라고 칭합니다. 고향을 떠나 타향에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처지를 말하는 것이면서 또한 천국이라는 고향을 향해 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이 세상의 삶을 상기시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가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하면서 이들이 살고 있는 사회가 강력한 힘을 가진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핍박의 현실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 이들은 박해를 받고 있으며 아마도 로마 네로 황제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런 어려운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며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베드로는 참된 그리스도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앞으로 다가올 영원한 영광에 대한 관점에서 현재 당하는 고난을 생각해 보라고 권면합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의 삶에 비하면 이 세상의 고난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잠시 동안 여러 가지 시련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슬픔을 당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단련시켜서 불로 단련하지만 결코 없어지고 마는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 주십니다. 현실의 고난은 꼭 참고 견뎌야만 하는 불공평하고 불필요한 상황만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정금보다 더 귀하게 단련하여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결한 신부가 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베드로의 권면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의 고난은 부당한 것이었습니다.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 채찍을 맞고 수모를 당하고 창에 찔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누구도 원망하지 않으시고 그런 핍박을 참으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셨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시니 이는 우리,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나니. 예수님이 고통을 당하시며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치료하셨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도 이런 주님의 본을 받아 고난받는 것을 해로 여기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음, 보통 우리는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불만을 품고 따져야 직성이 풀립니다. 어쩌면 이것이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못된 것을 고쳐야 다른 사람이 똑같은 피해를 당하지, 피해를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누군가가 그 어리석음을 알려줘야 갇힐 수 있, 고칠 수 있습니다. 악한 지도자에게는 누군가 용기, 용감하게 나서서 항거해, 항거해야 부당한 행동을 멈추게 될 것입니다. 불공평한 법이나 제도를 그냥 용납하고 수긍하며 자기 안위만을 지키는 것은 비겁한 행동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은 참 받아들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십팔 절에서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살아가며 부당하고 말이 안 되고 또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또 사회가 움직이는 것을 보면, 정치를 보면, 또 이런저런 제도를 보면 정말 감당하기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늘 그렇지만 세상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주님의 백성으로서 더 높은 수준의 삶, 구별된 삶을 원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십니다. 악을 피하거나 수긍하며 사는 것이 아니고 악을 물리치기 위해서 또 다른 악을 동원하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원하십니다. 십이 절에서 여러분은 이방 사람 가운데서 행실을 바르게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그들은 여러분더러 악을 행하는 자라고 욕하다가도 여러분의 바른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우리가 선을 도모하는 이유는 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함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것은 어, 내가 어떻게 그런 거룩한 삶, 희생의 삶, 인내의 삶을 살 수 있나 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나 스스로 난 안 돼 라고 규정해 버립니다. 아니면 여러 번 시도하다가 잘 안 되면 그럼 그렇지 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늘 명령인 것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네가 그렇게 되어라, 네가 그렇게 하라가 아니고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겠다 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되도록 인도하시고 훈련하시고 힘주시고 만들어 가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기대하며 순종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그 거룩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그 목적지가 아직 멀어 보이겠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그 선한 길 위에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로 만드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묵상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만큼 머리로 이해하는 것, 신학적으로 설명하는 것, 성경적으로 나타내는 것, 이런 것보다 마음으로 삶 속에서 이것을 받아들이고 행하는 것이 그만큼 쉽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며 받아들이는 것, 그것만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할 수, 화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질문을 우리 안에 해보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분임을 믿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선으로 악을 물치, 물리치신다는 것, 다는 약속을 나는 믿고 순종하는가? 때때로 부당한 대우, 억울한 상황, 이해할 수 없는 일들, 그것을 보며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생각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선으로 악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고 하십니다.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 약속을 내가 아멘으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어 살 수밖에 없는 다른 삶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내 결단이 오래가지 못할, 못한다면 매일매일 결단하며 이 약속 앞에 내, 나 자신을 세우며 아멘으로 다시 한번 화답하는, 결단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우리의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선으로 이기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선한 나라이고 정의로운 나라인 것을 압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보며 악하다고 얘기하고 부당하다고 얘기하고 불공평하다고 얘기하며 또 우리 스스로 악으로 악을 이기려고 합니다. 악한 방법으로 악을 이기려는 그런 어, 죄된 생각들이 너무나 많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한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모든 판단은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세상 살아가며 선으로 악, 악을 이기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 저의 생각, 저의 마음을 바꾸셔서 고치셔서 뜯어서 새롭게 하심으로 선으로 악을, 악을 이기는 자로 만드시겠다는 그 약속을 내가 백 퍼센트 순종하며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변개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주님 앞에 아멘하며 선으로 악을 이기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원하며 시작합니다. 저희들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